반가워요. 우리 꼬마 과학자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바람의 힘에 대해서 알아보고 풍선 자동차를 만들어 보도록 해요. 이제 실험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드락 B의 구멍에 빨대의 짧은 쪽을 이렇게 꺾였을 때 짧은 쪽을 끼워주도록 해요. 이제 이브이에이 두 개를 접착면을 떼어내고 붙여주도록 할게요. 구멍을 이렇게 떼어내고 접착면을 떼어내고 붙여주도록 할게요. 두 개를 서로. 그 다음에 빨대의 짧은 쪽 끝에 이브이에이를 끼워주도록 할게요. 어, 그 다음에 이브이에이가 풍선 입구에 들어가도록 이렇게 풍선 입구를 벌려서 이렇게 씌워주도록 해요. 이제 우드락 A 한쪽에 우드락 어, B와 C를 끼워주도록 해요. 반대쪽에 우드락 A를 끼워서 자동차 몸체를 완성해 주도록 할게요. 이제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우드락 C의 빨대를 고정할 거예요. 이제 사진과 같이 바퀴를 끼워주도록 해요. 먼저 하나의 바퀴축에 이렇게 바퀴를 끼우고 반대쪽에 바퀴를 끼워서 양손으로 눌러주세요.
자, 이제 빨대로 풍선을 불고 손으로 막았다 놓아보면서 자동차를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풍선을 불어보세요. 어, 요렇게 빨대의 끝을 손으로 막았다가 놓아보면서 이렇게 풍선 자동차의 움직임을 관찰해 보도록 해요.